거룩하신 하나님, 주님 우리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받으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저희들이 드려진 헌금이 존귀하게 사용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의 심령과 가정 위에 하나님의 축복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 시간에 사랑하는 성도님 중에 마음과 심령과 하나님 아버지 신의 평범 위에 안수하여 주셔서 하나님 깨끗하게 그 질병에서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강력한 기름부심과 교통하심이 우리 마음의 중심에 오직 예수님의 삶을 목적으로 두고 살아가시는 여기 모인 당신의 귀한 자녀들과 그 하시는 모든 일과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